정의롭고 품격 있고 합리적인 중도 개혁 보수를 지향하는 방송입니다. 이제는 더 이상 물러날 곳이 없습니다. 네, 품격 있고 합리적인 중도 개혁 보수의 자리를 좀 찾아야 될 것 같습니다. 정정!
당당!
네, 김종혁 전 최고위원님 오셨습니다.
<laughs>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오늘 저희가 처음에 오셨을 때 제가 이제 웃으면서 하지만 속으로 울면서 그런 말씀을 드렸죠.
예. 어.
명나라 일 일차다.
아, 맞아요. 예, 이재명, 아, 그, 그, 이재명 대통령의 명, 명나라, 명나라 일 일차인데, 하여튼 좀 보, 보시자고요.
대통령 시대. 네. 네.
뭐, 이게 어떻게 가는지는 좀 지켜보는데, 아, 뭐, 만약에 이제, 저는 그런 아까 이제 엠비씨에 나가서 방송하면서 앞으로 어떻게 할 거냐, 국민의힘 어떻게 할 거냐, 그래서 다이, 그 골리앗과 싸우는 다윗처럼 행동할 거다.
음. 네. 음.
그래서 저 거대 정당, 그 해-, 입법과 사법부를, 아, 입법 행정부를 모두 장악하고 사법부마저 장악할 것 같은 저 거대 정당에 대해서 그 돌팔매로 그 골리앗을 쓰러뜨린 그 다윗처럼 우리는 아주 기동력 있게, 예, 그리고 가장 그 상대방의 약점과 급소를 찔러가면서 그렇게 행동할 것이다.
네. 음.
이렇게 얘기를 했고, 그러려면 우리 당이 확 바뀌어야 된다.
일단은 국민의힘부터 바뀌어야 돼요.
그렇죠.
네. 그 얘기 오늘 많이 해야 될 것 같고.
예, 우리 당이 완전히 바뀌어야 된다.
맞아요. 예, 완전히 바뀌어야 됩니다. 일단은 어제 이제, 어, 여덟 시쯤 되니까 출구조사가 나왔고, 그리고 열한 시쯤 되니까 이제 유력이 떴고, 그리고 이제 자정 넘어가면서부터는 뭐 어느 정도 결과가 다 나왔잖아요.
예. 예.
일단 선거에 대한 총평을 먼저 좀 듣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게 뭐 다 아시는 분 다 아실 테니까 저는 어저께 이제 제이티비씨 방송 나가서 거기서 이제 끝날 때까지 있었거든요. 그리고 집에 돌아왔더니 두 시 반에, 두 시 반에 이제 딱 그, 그, 그 이재명 후보가 대통령에 필요한 절, 그 숫자를 그 넘겼다라고 하면서 두 시 반에 딱 선언을 하더라고요.
그렇더라고요. 네. 네.
그리고 아침에 이제 여섯 시 반인가에 그 선관위원장이 뭐, 그 빨리도 하더라고요.
음.
원래 일곱 시부터 아홉 시 사이에 회의를 한다고 그랬는데, 예, 땡겨서 여섯 시 삼십오 분에 이거 땅땅땅 하면서 뭐 이제부터 이재명이 대통령이다 뭐 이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
한 시간 댕겼대요. 예, 예. 오늘 기준으로 새벽 여섯 시 이십일 분 기준.
이십일 분이었나요?
네, 네, 이십일 분 기준.
하여튼 저는 이렇게 가면서 보니까 아침에 그 방송 가면서 보니까 여섯 시 반쯤이었던 걸로 기억을 하는데, 아무튼 두 시 반부터 여섯 시 반 사이에 그걸 지켜보면서 아, 정말 억장이 무너지는 거를 느꼈습니다.
음.
뭐 저만 그렇겠습니까?
음.
우리 시청자 여러분 다들, 다들 정말 억장이 무너지셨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네.
투표율은 칠십구 점 사 퍼센트.
그렇죠.
그렇죠?
총 투표율이 사십구 점, 아, 칠십구 점 사 퍼센트. 예, 예.
맞아요. 사, 어, 유권자가 사천사백삼십구만 천 명 정도 되는데, 어, 그중에서 삼천오백이십삼만 육천 명 이 투표를 해서 사실상 거의 팔십 퍼센트에 육박하잖아요.
음. 네. 그렇죠. 예.
이거는 제가 보기에는요, 그 전 세계 어느 나라에도 이런 투표율은 거의 없는 것 같아요.
음.
사회주의 국가를 제외하고서는 정말 그런 정도의 투표율을 갖고 있는 사람들은 없어요.
그러니까 지금 보니까 십오 대 때, 네, 십오 대 대선 때 이제 그 정도 나왔더라고요.
나라는 없어요. 예.
십오 대 대선 때 이제 김대중, 이회창. 그때가 이제 오, 팔십 점 오 퍼센트였나요?
그러니까 정확히는요, 그 팔십칠 년도에, 천구백팔십칠 년도에 이제 군사정권에서 그 일로 삼김, 일로 삼김이 출마했을 때, 그래서 처음에 직선제 개헌이 돼서 직선제 투표를 한 날이에요, 그게.
그렇게 나왔고. 네네. 팔십칠 년도. 아, <laughs> 군사정권까지 가나요? 음, 음. 네, 네.
그러니까 칠십 년 그 이전까지는 직선제가 아니었잖아요. 유정회였고, 시월 유신 이후에 칠십 년대부터.
그렇죠. 네네.
그랬을 때 첫 번째 투표를 했을 때 팔십구 퍼센트였어요.
어, 그때 팔십구 퍼센트 나왔구나.
투표율이 거의 구십 퍼센트죠.
이야.
그러니까 그 얘기는 아픈 사람들 어디 병원에 누워 있거나 어디 무슨 뭐 따, 다른, 다른 데 가 있는 분들, 해외여행 간 분들, 그때는 해외 부재자 투표도 없었으니까 뭐 어디 여행 간 사람들, 이 사람들 빼고 다 했다는 얘기거든.
그렇죠. 그, 아, 그렇죠. 음. 어, 그러네.
그게, 그게 천구백팔십칠 년도에 팔십구 퍼센트고, 그 다음에 십오 대 대선 때 이제 이명, 아, 저, 누구야.
네. 김대중, 이회창.
김대중, 이회창, 이때 아주 치열하게 붙었으니까 이때 있었고, 이번에 이제 그 칠십구 점 사 퍼센트잖아요.
네. 음. 네. 아, 근데 생각보다는 진짜 투표율이 높았어요. 엄청 높았어요.
어마어마하게 높았던 거예요. 그러니까 그 정도로, 그러니까 저는 처음에 투표율이 좀 낮아질 거라고 생각을 했었어요.
예. 사실 저도 그랬어요.
예, 왜냐면 이거 뭐 계속 여론조사 보니까 뭐 이재명이 다 이긴다 이런 얘기를 하고 있고, 한 우리가 한 십 퍼센트 이상씩 진다 그러니까 아마 우리 지지자들도 에이 이제 나가지 말아야겠다 이런 생각, 어차피 지는데 이렇게 할 것 같았고, 그다음에 또 하나는 이제 민주당 지지자들도 아예 우리가 이겼는데 뭐 이렇게 생각해서 잘 안 나갈 거로 생각, 이렇게 예상했었거든요.
예. 음. 음. 맞아요. 그러니까 뭔가 좀 무기력한 거, 그리고 다 이긴 판이다, 뭐 이런 것들 되게 많았기 때문에.
야, 그런데 거의 팔십 퍼센트에 가까운 분들이 이렇게 투표에 참석해서, 그러니까 이 얘기는 야, 정말 우리 대한민국 국민들의 정치에 대한 관심이라든가 이런 것들이 엄청 높구나.
예, 예. 음.
저 다른 나라들은 한 오십 퍼센트 뭐 이렇잖아요. 육십 퍼센트 뭐 이런데, 어, 아, 물론 우리도 옛날에 이명박 대통령과 정동영 후보가 맞붙었을 때 그때 육십 몇 프로였어요.
그렇죠. 예.
어, 그때 이제 뭐 거의 일방적이다라고 해서 그 노무현 전 대통령에 대한 시-, 실망감과 거부감 때문에 그 다음 치러지는 선거에서 육십 몇 프로였던 적이 있었는데, 이번에 하여튼 거의 팔십 퍼센트까지 에, 육박해서 정말 대단한 투표였다 이렇게 생각이 드는데,
음. 음. 그러니까 뭐 정권 심판도 있었지만 보니까 이번에 보궐이었기 때문에 또 두 시간 연장해서 여덟 시까지 투표이기도 했잖아요.
음,
그러니까 약간 그런 것도 좀 작용을 한 것 같기도 해요.
그렇죠. 아니 뭐 그것도 있지만 그런 거보다 더 중요한 거는 어쨌든 국민들이 그, 그 우리 쪽 진영, 국민의힘 지지자든 간에 아니면 민주당 지지자든 간에 아니면은 어, 우리 한동훈 대표 지지자든 간에 모두가 다 엄청난 관심을 가지고 이 선거를 지켜봤다라는 거예요.
예, 예. 열광도 있었고. 예. 네. 음. 예, 그것도 맞습니다. 예, 예.
근데 저희로서는 이, 이 선거를 보면서 어, 상당히 지금 아휴, 라고 이제 한숨이 나오는 게 이 서울 지역에서 말이죠.
음.
서울 지역에서 서울 지역이는 한번 봐, 봐보세요.
네.
저기 서울, 어, 서울 투표율 말고, 투표율 말고 이제 여야 득표, 그 각 후보 득표율 한번 볼, 볼까요?
서울이 지금 네.
근데 예.
그럴까요? 네. 그 서울에서 지금 투표율이 서울만 한 팔십 퍼센트 정도 나왔더라고요. 예. 그리고 지금 서울에서의 투표 그 현황을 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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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한번 볼까요?
네.
지난번에 말이죠.
네네.
저희가 서울 지역에서 그, 그 윤석열 대통령 때 저희가 한 오 퍼센트 정도 이겼어요. 어, 오 퍼센트 정도 이겼는데 이번에는 그 십 퍼센트 정도 졌잖아요.
음. 네. 그쵸.
예?
예.
아, 십 퍼센트였나? 아, 나 한번 봐. 십 퍼센트까지 안 됐던 것 같은데.
잠깐만 제가 요 자료를 띄우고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예, 한번 보세요. 그러니까 제가 말씀드린 동안에 이제 그 우리 김앵커가 좀 찾아주시고, 그다음에 경기 지역은 지난번에 저희가 한 오 퍼센트 졌거든요.
네. 네네. 음.
근데 그것도 이번에는 뭐, 어, 어, 보, 보죠? 예, 보죠. 자, 보-, 봐요. 아까 경기도. 자, 이게 사십칠 점 일삼이고 김문수 사십일 점 오오에서 약 육 퍼센트 정도. 그러니까 우리가 진 거잖아요.
그쵸. 네. 지금 서울에서는 이재명 사십칠, 사십칠 점 일삼, 김문수 사십일 점 오오.
예. 어, 예, 그래서 육 퍼센트, 오 점 한 육 퍼센트, 오 점 육 퍼센트.
그쵸. 오 점 오팔.
그렇죠?
예, 오 점 육. 예.
예, 이렇게, 아, 오 점 오팔 정도 차이가 있는데, 지난번에 저희가 오 퍼센트 정도 이겼던 곳이에요.
네네. 그러네요.
서울이. 그러니까 이번에 마, 마이너스 오가 됐으니까, 그러니까 십 퍼센트의, 십 퍼센트 포인트의 변화가 있었던 거예요.
예, 예. 음.
그래서 서울에서 저렇게 됐고, 경기도 한번 보세요.
경기도 한번 보겠습니다.
경기도도, 경기도는 자, 이재명이 오십이 퍼센트, 이 김문수가 삼십칠 퍼센트에서 십사 점 이오 퍼센트 포인트나 차이가 나요.
이야, 진짜 많이 차이 나는구나.
근데 저게 그, 그, 지난번에는 한 오 퍼센트 졌던 곳이거든요.
네.
예, 우리가 서울에서 오 퍼센트 이기고 저기서 한 오 퍼센트 졌는데, 그러니까 그 얘기는 뭐냐면, 그 서울과 경기에서 윤석열 때보다 다 십 퍼센트씩 후퇴했다 이거예요.
그랬네요. 네네. 이야. 아, 그러네요.
그렇죠?
네, 일단 서울하고 경기권에서는 십 퍼센트를 더 줬다.
예. 그렇죠. 더 졌죠.
네, 그래서 더 줬, 더 줬다.
그러니까 지난번에 윤석열 때 서울에서 오 퍼센트 이겼었는데 이번에 한 오 퍼센트 또 졌고, 그다음에 경기도에서는 오 퍼센트 졌었는데 이번에는 십사 퍼센트, 십오 퍼센트 졌으니까 여, 여, 한 십 퍼센트 정도 후퇴한 거 아니에요.
네. 지난 대선 대비. 이야, 이 정도구나. 그러네요, 그러네요.
그러니까 이게 서울 경기에서 이러면 말이죠.
이야, 이렇구나.
저 같은 사람은 어떡합니까?
와.
저처럼 저는 그, 그 경기도 고향 일산인데, 어?
고향, 일산.
이 경기도에서 이 출마하는 사람들은 저는 이렇게 어저께 선거 결과 이렇게 우리 동네 보면서 앞이 캄캄하더라고요. 총선 때보다 더 완전히 망가진 거야.
그러니까 국민의힘에 있는 티케이에 있는 그 꿀 빠는 지역에 있는 지역구 의원님들이 지금 서울, 경기 다 말아먹은 거예요. 전 그렇게밖에 보-, 안 보여요.
그렇죠. 아니 진짜 옆에 누가 있으면 진짜 때리고 싶더라니까요. 그냥.
아니 근데 저런 상황인데도 나경원 의원은 왜 중심을 못 잡을까라는 생각도 들어요. 서울 경기면 그분도 이제 동작이잖아요.
<laughs>
그 도-, 사실은 총선에서는 동작구 그때 엄청 겨우겨우 이겼단 말이에요.
예.
야, 근데 저렇게 정-, 중심을 못 잡는다라는 것도 참 답답하네요.
그 기가 막히게 지금 이렇게 됐고 말이죠.
네. 네네.
그다음에 이게 부산 울산 있잖아요.
네, 어느 지역 볼까요? 네.
부산 울산에서는 민주당이 사십 퍼센트를 득표를 했어요.
자, 미치겠다.
민주당이.
지금 부산 한번 보겠습니다.
예.
부산이 지금 오십일 점 삼구 퍼센트 김문수 후보.
예, 그렇죠. 그리고 이재명이 사십 퍼센트가 넘게 득표를 했고, 예, 울산 한번 보세요.
이야, 사십 점 일사 퍼센트.
여기.
네.
울산.
지금 울산이 김문수 후보 사십칠 점 오칠 퍼센트, 이재명 사십이 점 오사 퍼센트, 오 점 영삼 퍼센트.
이재명은 사십이 퍼센트. 저는 오 퍼센트밖에 차이가 안 나잖아요. 그, 예, 그렇죠.
이야, 그러네.
그 다음에 경남.
경남.
경남은 조금 차이가 나요. 어, 경남은.
경남이 지금 김문수 후보가 오십일 점 구구니까 오십이 퍼센트.
예.
그다음, 네.
예, 그리고 여기는 삼십구 점 사공이니까 사십이 조금 안 됐어요.
네, 삼십구 퍼센트.
그러니까, 근데 이 얘기는 뭐냐면 부산, 울산, 경남에서 민주당이 이제 사십 퍼센트든가 사십 퍼센트 좀 넘든가 울산에서는 아니면 사십 퍼센트에 거의 근접한 삼십구 퍼센트든가 이렇게 돼 있는 거예요.
이야. 네네. 음, 음.
그러니까 이 얘기는 그동안에 왜 우리 당에 대해서 국민의힘에 대해서 야, 니네 이제 수도권에서 저렇게 폭망하고 항상 그 다음에 그 영남 자민련 영남, 영남당으로 전락했다 이렇게 얘기했잖아요.
그랬죠, 그랬죠.
티케이하고 피케이하고 그러니까 부산, 대구, 대구, 부산하고, 아, 대구 그 경북하고 그 부산 경남으로만 된 당이다라고 했는데 저 수치를 보면요.
음.
이제는 부산 경남도 거의, 거의 무너지기 일보 직전이 돼버린 거예요.
요거도 진짜 아슬아슬합니다.
예, 그렇게 된 거예요. 그러니까.
아슬아슬해요. 예.
그렇게 저 얘기는 그러면 야, 이제 국민의힘은 이제 자칫하면은 이 그 영남 자민련도 아니고 그냥 대구 경북 자민련으로 완전히 몰락해버리겠구나.
이야. 그렇죠. 맞아요. 예. 맞아요.
이런 상황이 된 거예요.
야, 근데 진짜 저 정도로 내몰렸구나 싶어요, 정말.
예, 이번 선거가 보면은 이제 우리한테 보여주는 것은 야, 이제 국민의힘은 완전히 뿌리째 이게 뒤집지 않으면은 이제는 살아남을 수가 없게 돼버렸구나.
음. 그 어젠가요? 어제 윤상현 의원이었나요? 뭐 우리 땅에 뿌리를 흔든다 만다 했는데 그 뿌리가 중요한 게 아니네요.
아니, 그 뿌리는 뭐 우리 당이 무슨 윤석열이 뿌리예요.
그거는
윤석열이 언제부터 우리 뿌리예요.
그러니까.
말 같지도 않은.
그거는 그냥 팥뿌리, 팥뿌리.
예, 그런 말 같지도 않은 그 대파나 떠들어대는 사람 그 무슨 이제
야. 대파뿌리고 이거 지금 국민의힘의 보수 진영의 뿌리가 흔들린다라고밖에 안 보이는, 야, 이 정도구나라는 싶어요. 그러니까 말씀하신 대로 사실 저희는 전체 그림만 봤는데 서울, 경기, 그리고 부산, 울산 여기 보니까 경남 보니까 와, 이거 좀 소름 돋았어요.
음. 경기도, 아, 저, 저 충청도, 아니, 강원도 한번 보세요.
강원도 보겠습니다.
강원도. 강원도도 재밌어요.
이야, 강원도도 그러네요.
강원도가 그 사십칠 점 삼공 대 사십삼 점 구오잖아요.
그러니까 김문수 후보가 사십칠,
그래갖고 삼 점 삼오 포인트잖아요.
삼 점 삼오 포인트 차이가 났네요. 겨우 이겼네.
근데 저게요.
네.
지난번에 강원도에서 윤석열 때는 저기서 십이 점 육 퍼센트인가 이겼어요.
네. 아, 그랬구나.
근데 그게 그러다가 삼 점 삼오 퍼센트로 줄어드는 거예요. 그러니까 얘가 구 퍼센트 포인트를 이제, 그러니까 보면 지금 우리가 이기던 지역에 있잖아요.
네, 네.
거기서 서울과 경기와 강원 여기서 다 십 퍼센트 정도씩 까먹은 거예요, 다.
그러네요. 예, 그러네요.
어? 그러니까 이게, 이게 정말 일 퍼센트 가지고 승부가 왔다 갔다 하는데 가뜩이나 잘 나가던 곳에서들 전부 다 다 십 퍼센트씩 저렇게 못 나가는 곳에서도 경, 그 수도권 지역에서 저렇게 돼버린 거예요.
결과적으로 그러네요. 이야.
근데 이렇게 된 걸 놓고서 졌잘싸?
음. 저희가 그 졌잘싸 구-, 그 뉴스엔진에서 아예 정의를 했어요. 졌어? 싸. 저, 잘, 잘, 잘 가.
어.
싸, 싸게 싸게 가.
어. 싸대기 한 대 맞을래? <laughs> 아니.
<laughs> 그게 낫네요.
어?
와, 그러네. 이거는 진짜 따귀한테 때려도 속이 안 풀리죠.
어.
아.
졌어? 잘 가. 싸대기 한 대 맞고 가. 뭐 이건데, 야, 이게 도대체가, 이게 보면은요, 선거라는 게 패배를 해도 이게 보면은 그 내용이 문제거든요, 내용이. 근데 이 선거, 나 어저께 그걸 보면서 이렇게 그 중계를 보면서, 야, 이 우리 친윤이라는 사람들은 저걸 보면서 무슨 또 헛소리를 지껄여댈까, 어?
음. 야, 이 정도구나. 네, 네.
또 뭐라고 얘기를 할까, 이런 무슨 공작질을 해댈까, 뭐 머릿속에 있는 게 공작밖에 없는 사람들 같으니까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무슨 공작질을 할까? 예, 예, 예. 그러니까요. 야, 참 이 정도구나.
이게 이런 게 완전히 이게 저 엉망진창이었던 이, 어, 이번 선거에, 이번 선거 보면은, 예, 진짜 우리로서 내용으로 보면요, 정말 저 정도면 이제 거의 전멸을 한 거나 마찬가지입니다.
네. <laughs> 지금 테슬라님께서 삼행시 너무 잘 지으셨다 이런 얘기 주셨고, 아, 처맞기 전에 가라 요것도 주셨고.
저 전멸. <laughs> 싸대기? <laughs> 처맞기 전에 가라. <laughs>
<laughs> 근데 지금 아직까지도 지도부에서는 사퇴 얘기는 안 나오고 있던데요.
원래 이쯤 되면요, 정말 제가 보면서 우리 그 있잖아요.
네.
우리 윤상현, 나경원, 어? 그 대통령을 위해서 그렇게 뭐 감싸고 돌았던 사람들 있잖아요.
그렇죠. 예, 예.
어, 이철규나 뭐 권성동 이런 분들은, 이런 분들 중에서는 적어도 내가, 내가 사퇴하겠다 이런 얘기 정도는 나와야 되는 거 아닙니까?
아, 그렇죠. 맞아요.
어, 아, 나 때문에 이거 정말 죄송합니다. 당원 여러분 정말 죄송하고 국민께 죄송합니다. 옛날에는 있었어요. 나 다음에 출마 안 합니다.
음.
정말 죄송합니다.
맞아요.
이런 정도의 염치가 있었어요.
네.
그런데 진짜 이제는요, 그 염치, 체면 이거 다 사라지고 지 이, 기득권과 이해관계만 남은 그런 사람들이 뭉쳐 있어요.
예.
우리 당 지도부에.
그러니까 조용히 납작하게 엎드려 있어요.
그런 것 같아요.
제가 오늘 아침에 출근하면서 어쨌든 오전 방송을 하니까 저도 이렇게 쭉 페이스북을 봤어요.
예. 음.
근데 친윤이라고 하시는 분들, 특히나 이번 대선에 굉장히 국밥 말아먹듯이 말아먹은 분들 글 하나도 없어요. 하나도 안 올라왔어요.
하나도 안 쓰죠. 그 이전에는 뭐 갑작스럽게 김문수 후보를 자기가 무슨 엄청 사랑하는 것처럼 막 써, 써 올리고 그랬어요.
하나도 안 올라왔어요. 그렇죠. 예, 하나도 없어요. 그러니까 뭐 사과 글도 없고 뭐 국민들의 뜻을 겸허히 받겠습니다 이런 글도 없고 하여튼 아무것도 없어요.
음. 그러니까.